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뭐냐 갈래 대답 이거 뭐 게임 할 건데 누구랑 하는 것이냐? 누나, 누나, 언니, 언니. 아무튼 저는 도로박 지유 우리 언니. 뭐야, 우리 언니는 똑같이 했잖아? 아무튼 아우, 얘도
내가 이길 거야.
어차피 똑같은 팀이야, 우리 둘 다.
그렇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아까 전에 뭐였더라? 우리가 선택한 건?
몰라. <laughs> 야, 이거 대박. 춤 너무 좋은데?
응.
나는 신의 타워. 너, 우리 둘밖에 없어. <laughs>
아, 너 왜 죽어? 아, 나도 죽었어.
진짜. 너도 죽었잖아. 다음. 나는 음식 전쟁. 언니는 어디 갔을까?
당연히 소방대, 소방대 몰라? 소방대가 얼마나 재밌는데.
뭔 소리야, 음식대야.
너 애니도 모르잖아.
뭐라고?
애니 모르잖아.
어차피 우리가 이겼거든? 자, 나는, 방래요? 이게 뭐셔? 나는 몰라, 일단 이거. 뭐? 플라스틱 기억?
<laughs>
나 플라스틱 기억. 나는 그림이 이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 뭐야, 나 혼자야? 뭐야? 야, 이건, 야, 물건 포라지. 야, 야, 안 돼. 아, 꽉. <laughs> 이게 뭐야? 난 이거 그림 너무, 너무 예뻐.
난 노래.
에이, 그치.
난 노래가 그쪽이 재밌지.
나도 <laughs> 저게 재밌어. 아, 우리가 이기자.
응, 갑자기 그거.
이겼고요.
아, 근데 아까 전에 애니 뭐였더라? 아, 4월의 거짓말 재밌어.
네. 나도야. 4월의 거짓말 너무 재밌어.
뭔지 알아?
응.
뭔데?
아, 아무튼, 오야.
장르가 뭔데?
두 명, 아, 조용히 해, 너는. 두 명밖에 없어.
장르를 모르는 사람은 애니?
<laughs> 어차피 이겼고.
응.
나 이거 아까 똑같이. 저건 너무 재미없어 보여. 뭐야, 여기도, 아까랑 똑같잖아.
응.
난 얘를 누르겠어. 됐어. 이겼고. 후후. 어? 나 내 산, 이거 후이시 깡깡. 시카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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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시 깡깡. 내 삼슴 친구. 야, 다 이쪽으로 올랐다. 에헤이. 너무 재밌지. 시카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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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시 깡깡. <laughs> 목소, 무표?
까놓고.
아무튼 나는 얘 모르는데 그림은 예뻐서 고른 거야.
무쇼텐카이.
야, 여기 한 명밖에 없어. 빨리 빨리. 너도 너도. 제 화면이 계속 돌아가고 있거든. 지우 화면 내 화면. 오케이, 일단 이겼고 이제는 끝낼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빠빠.